당신은 지금 큰 흐름 안에 있는가? 보통 사람은 파도에 휩쓸리고 트레이더는 파도를 타고 고수는 파도의 방향을 만든다.
안녕하세요. 차트남자입니다. 오늘은 시장의 본질을 꿰뚫는 이론, 다우이론에 대해 알아봅니다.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는 다우이론, 이 이론을 만든 사람은 찰스 헨리 다우, 찰스 H 다우입니다. 그는 단순한 이론가가 아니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을 창간하고 다우존스 지수를 만든 금융 저널리즘의 창시자였죠. 천팔백팔십사 년 그는 시장 전체의 흐름을 보여주는 평균 지수를 만들었고 그 철학이 바로 오늘날의 다우이론이 되었습니다. 찰스 다우는 말했습니다. 시장은 모든 것을 반영한다. 그리고 이 한마디가 백 년이 넘는 기술적 분석의 출발점이 되었죠. 다우이론은 단순합니다. 하지만 단순하다고 얕보면 큰 코 다칩니다. 천구백 년대 초반부터 지금까지 모든 기술적 분석의 출발점이 된 이론이죠. 핵심은 딱 하나. 가격은 모든 것을 반영하며 추세는 지속된다. 시장은 언제나 방향을 가집니다. 그 방향을 추세라고 부르죠. 고점이 계속 높아지고 저점도 계속 높아진다. 이게 상승 추세입니다. 반대로 고점과 저점이 계속 낮아지면 그건 하락 추세죠. 이 단순한 구조만 기억해도 매수와 매도 시점이 명확해집니다. 추세는 세 가지, 상승, 하락, 그리고 횡보. 이 구조는 시장에 반복된 리듬입니다. 추세는 세 단계로 진행됩니다. 선도, 대중참여, 분산. 선도 단계에서 정보 빠른 자들이 진입하고 대중이 따라붙고 고점에서 스마트머니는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거래량, 추세를 확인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상승 중에 거래량이 늘어나야 진짜 상승입니다. 줄어들면 경계해야죠. 마지막 원칙. 추세는 반전이 확인되기 전까지는 지속된다. 고점과 저점의 구조가 바뀌지 않았다면 추세는 살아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바로 기준입니다. 고점이 올라갔네, 저점도 올랐네. 단순하게 보면 위험합니다. 오 분봉과 십오 분봉, 시간대마다 다른 파동 구조를 가집니다. 그러니 먼저 각 시간대의 파동 시작과 끝을 정리해야 합니다. 그 안에서 고점과 저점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봐야 진짜 추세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걸 무시하면 조정인지 반전인지 헷갈리게 됩니다. 실전 예를 들어볼까요? 이전 고점을 넘고 저점이 유지되면 상승 추세입니다. 하지만 고점만 높고 저점이 깨지면 가짜일 수 있습니다. 고점 플러스 저점 구조가 함께 유지돼야 진짜입니다. 추세 전환은 언제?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도 낮아질 때입니다. 이 단순한 구조 하나로도 진입과 청산의 기준이 됩니다. 이제 왜 파동을 카운팅해야 하는지, 왜 터미널을 찾아야 하는지 감이 오셨을 겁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파동을 구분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움직임이 진짜 상승인지 마지막 힘겨루기인지 구분할 수 있어야 하니까요. 그래야 진입할지 기다릴지 빠져나올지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파동은 단순한 선이 아닙니다. 시장 심리의 구조입니다. 그 구조를 읽을 수 있다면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그 위를 탈 수 있습니다.